남은 공금을 쓰며 호캉스를 즐긴다.
집에 간다?
오늘 함께하지 못한 렌이 호캉스를 즐길 수 있도록 공금을 양도한다.
아, 야야야.
아, 아,
아.
야, 야, 알지 우리 스타일?
아,
아.
우리 사이지.
아, 자,
우리 사이지, 우리 스타일. 우리 사이지.
자,
뭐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호캉스 즐긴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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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네.
어쩔 수 없죠, 뭐.
그럼.
야,
혼자 렌 얘기했는데.
어?
어?
조용해.
즐긴다.
네, 네.
즐긴다. 즐긴다. 이거 약간 비하인드 나갈 것 같긴 한데.
죄송합니다.
아니, 하지 마요.
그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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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
비하인드 하지 마세요.
<laughs> 그러지 마요. 러브들, 자,
아까 아까 저 저를 찍었죠. 아까 혼자 렌 한 거 맞죠?
러브들 왜냐면 여기가 거리가 좀 멀어요.
그러니까 꼭 그거.
네.
저희가 있는 데하고.
여기, 네.
그게 송도래요, 송도.
자, 오케이. 이게 팀워크지.
뭐야? 아, 야,
야, 멋있어, 멋있어.
야, 팀워크.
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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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비워야지. 여기
아,
야, 팀워크.
여기.
야,
오케이, 오케이.
아,
팀워크는 이거야.
아,
형, 지금까지
아. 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.
괜찮습니다.
뉴이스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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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맞습니다. 저 그 아까 혼자 렌 얘기한 거 꼭 살려주세요. 비하인드로 내보낼 거면.
<laughs>
네.
형, 그거.
아니야.
나 아까
그거 안 살릴
그 장면 살리면 안
혼자 렌 하다가 눈치
거야.
돼.
보여가지고 렌.